채원아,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응?
사랑해.
아, 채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우와! <laughs> 잘했어요.
채원아, 사실 니네 엄마 생일인데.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잘 먹을게요.
채원 이제 뭐 해야 돼?
이, 마, 이, 다, 하다.
응.
한 번 더 하라고? 한 번 더 하라고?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해.
어, 그래. 또 할 거야. 후, 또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좋아.
알았어, 알았어. 이 채원이는 생일이 엄청 많네.
어, 초가 필요하대, 얘.
세, 두, 하이다.
응, 좋아. 다시 해줄게. 자, 또 꽂는다.
시작.
아니야, 아니야, 아니까지 아니야.
이거 하고 시작해야 돼.
불을 붙이고 시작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와.
자, 하나, 우.
세,
아니야, 아니야, 채원아. 하나, 둘, 셋, 넷.
세, 두, 하이다.
응.
세, 두, 하이다. 사, 세, 세, 두, 하이다.
우와!
우와.
하다.
아, 그만해. <laughs> 그만.
하다.
밥 먹어야지.
하다.
케이크 먹어야 돼.
하나 더.
하다.
그만.
5개 꽂아줄까?
그만.
5개? 다 꽂아줄까? 어, 그치? 마음에 들지? <laughs> 5개 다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채원아, 지금 생일 축하하는 게 아니라 시트콤 찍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좋아, 다 초를 불을 붙여줄게 이제.
시, 시,
조심.
조심.
후, 우리 후 할 거니까 조심조심.
시,
조심조심. 오, 안 들어가. 조심조심. 나머지도 다시 꽂아요. 어, 기다려요. 조심.
시,
조심. 와, 이제 불 붙일게요.
좋아.
좋아.
티,
이거 정말 마지막 불꽃이야, 채원아.
생일 파티에 진심이다.
<laughs> 할 수 있다.
시다.
주희,
조심.
조심이란 말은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러는 거야?
떡떡,
와, 이제 진짜 진짜 노래 부를까?
세주, 야, 세주, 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laughs> 기다릴 수 없다. 오! 그래, 오!
오! 오!
한 번 더! 오!
오! 잘했다! 눈 매운가 봐.
다, 어, 바, 도, 바, 디,
이제 정말 끝!
끝! 아, 뜨거. 자나 여기 봐봐. 잘가, 안녕.
안녕. 안녕 안 할 거야?
관심이 없어.